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자, 이것은 바로 흑산도입니다. 흑산도의 약간 밑에 쪽, 예, 밑에 쪽이 약간 정상 부위죠. 약간 보면은, 야, 여기 헬기장입니다. 헬기장. 딱 헬기장이 있죠. 약간 정상 부위에 한번 오늘은 등화를 켜봤습니다. 어제는 산에 약간 밑에 쪽 산을 쫙 쳐다보는 그런 쪽이었고, 오늘은 반대로 산 정상 부위, 곤충들이 위로 달빛을 보고 올라오듯이 분명히 정상 부위로 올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하에 이렇게 한번 정상 부위에도 한번 등화를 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흑산도 등화 채집 산 정상 부위에서 시작합니다. 이야, 야, 빨리 해가 지는구나, 이쪽은. 아닌가, 이제. 아하, 절기상 빨리 해가 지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등화 채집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신병기 블랙라이트도 하나 옆에 살짝 켜봤습니다. 벌써 모기가 달라붙는군요. 자, 첫 곤충은 바로 해변 청동풍뎅이입니다. 아, 멋있다. 해변 청동풍뎅이 good. 아, 이 노린재가 이곳은 많이 날라올 것 같습니다. 자, 이 노린재가 뭔지 모르지만 하여간 무슨 뿔노린재 약간 작은데 엄청 많이 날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놈이. 아하. 검정풍뎅이, 흑산도산 검정풍뎅이입니다. 와, 깨끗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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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무니? 아하, 하여간 예쁜 노린재입니다. 개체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남방뿔 노린재의 짝짓기 장면입니다. 남방뿔 노린재 짝짓기 장면. 아, 진짜 검정할 수 없는 데가 없습니다. 와, 먼지벌레, 흑산도 먼지벌레. 풀색 노린재인가요? 예쁘다. 아, 정상 부위에도 MME는 있습니다. MME. 넓적이, 흑산도산 넓적이 암컷이 날라와 주었습니다. 와, 넓적이, 넓적이. Good. 넓적이 소형이 한 마리 날라왔습니다. 요거 이렇게 작아. 애산 자랐네. 이히. 녹수름 방아벌레입니다. 흑산도산 녹수름 방아벌레. 히히. 아, 이곳에 넙사, 아, 전부 다 작군요. 암컷도. 재밌습니다. 넓적이 암컷. 에? 수컷 아니야 이거?
수컷이 암컷이야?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와, 애사슴벌레입니다. 단치 수컷 같기도 하고 암컷 같기도 하고. 호호, 너무 작다. 흑산도산 다우리아 수컷 소형입니다. 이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거 미운 사슴벌레 아니야, 이거? 하하. 이야, 애사슴벌레 암컷도 날라와 주었군요. 오, 귀엽다. 오늘 넓적이 암컷 데이입니다. 많이 날라오는군요. 어? 이것도 뭐야? 아이고, 귀여운 똥풍뎅이도 한 마리 날라와 주었습니다. 아하, 똥풍뎅이 먹방을 하라는 계신가요? 어제 배웠죠? 솔나방입니다. 넓적이 암컷이 또 날라왔습니다. 이야, 이제 만천에서는 흑산도산 넓적이를 양껏 보실 수 있습니다. Good! 생각 외의 상황입니다. 흑산도에는 넓적 사슴벌레가 많이 있습니다. Good입니다. 애사슴벌레가 날라왔습니다. 아하, 흑산도에는 넓적이, 우점종, 그 다음에 애사 이렇게 많군요. 넓적이 good! 넓적이 대형 암컷이 날라왔습니다. 이야, 이놈은 진짜 산란 많이 하겠는데. 와, 멋진 자태입니다. Good! 멋진 박각시입니다. 이야, 멋있다. 너 뭐냐? 와, 다우리아 암컷입니다. 아, 드디어 암컷이 날라오는구나. 야, 이 암컷은 원래 많이 날라오는데 뭐지 이거? 와, 멋진 놈입니다. 뭐지 이거? 어허. 아하, 이것은 무슨 애기 물땡땡이 종류? 땅콩 물땡땡이, 작은 물땡땡이입니다. 크기는 대략 한 1cm 정도입니다. 만지벌레. 아, 굴벌레 나방입니다. 특이하다 이거.
좀 원시적인 종류.
자, 더듬이 한번 보시죠, 더듬이. 이야, 더듬이 진짜 예술입니다. 와, 진짜 와, 이거 이렇게 멋있어, 이거. 아, 초소형 수컷 다우리아입니다. 와, 너무 귀엽다. 야, 수컷이 이렇게 작아도 되는 거야. 아, 큰 무늬 맵시 방아벌레. 야, 진짜 우리나라 종 같지가 않죠? 와, 크기도 크고 멋진 방아벌레입니다. 와, 멋있다. 아, 화상벌레입니다. 홍딱지 반날개인가 이거? 뭐야? 무슨 반날개인데 이거? 하여간 화상벌레로 유명한 바로 그놈입니다. 거제도에도 있군요. 이 큰 놈은 귤 큰 별노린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약간 작은 놈은 여수별노린재라고 하는군요. Good. 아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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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하늘이 맑아지면서 달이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와, 완전히, 야, 이거 상현달 정도 되겠군요. 와, 딱 벌레가 끊겼습니다. 역시 달의 위력은 대단합니다. 아, 오래간만에 넓적이 수컷이 한 마리 날라와 주었습니다. 아이, 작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넓적이 흑산도산. Good. 아, 대형 다우리아입니다. 이야, 멋있다. 흑산도산 다우리아 대형 수컷. 우와, Good. 진짜 나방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야, 정말 최고다. 아, 정말 예쁩니다. 이거 밑에가 약간 사람 얼굴처럼 생겼어. 이 부분이. 이야, 웃긴다. 이야, 이게 내륙에는 잘 안 보인다고 합니다. 와, 진짜 예쁜 나방 발견했습니다. 아, 요거 채집해 갈까 한번? 오케이. 와, 소바거미가 한 마리 날라왔는데 미기록종이라고 합니다. 와, 멋지다. Good. 아, 무슨 목대장 먼지벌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약간 더 작은 것 같고, 목대장은 적네, 약간.
예, 근데 목대장 먼지벌레는 색깔이 그러니까 갈색 아닌가요?
다른 종인가 봅니다. 근데 이것도 그런데 무슨 뭐가 묻은 건지 뭔지 약간 그런 틀립니다. 이거 멋있습니다. Good. 우와, 진짜 귀합니다. 흑산도산 땅강아지입니다. 이야, 이게 땅강아지 시즌인데 유일하게 한 마리 이틀 등화한 끝에 봤습니다. 와, 흑산도산 땅강아지 예쁘다. 아, 흑산도 둘째 날 등화 마쳤습니다. 철수 중입니다. 아, 어쨌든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자, 둘째 날 등화 채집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Good. 야, 달 밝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